보셨어요, 여러분? 야, 짖으면 어떻게 해, 체리야. 에? 쉿, 쉿. 가자, 가자. 어디로 갈까, 우리 체리. 일로와. 야이씨. 자, 우리 체리가. 이씨, 갈까요? 가자. 갈까, 우리 체리? 갈까? 어디 갈까, 우리 체리? 어? 들어갈까, 이제? 가자. 알았어, 알았어. 오빠 안아줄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 와봐. 오빠 안아줄게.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오빠 안아줄게. 에이, 와봐, 와봐. 자, 에이, 오빠 안아. 오빠가 너 관절염 때문에. 응? 어휴, 어이쿠, 무겁다요, 우리 체리. 나오나요? 자요. 봐봐, 인사 좀 드려, 구독자님께. 인사 좀 드려봐, 빨리. 조회수 좀 올려가자. 어? 아, 무거워. 아, 내리자, 내리자, 내리자. 여러분, 또 찍어 올리겠습니다. 아, 아, 힘들어, 씨. 갈까요? 가자.